우병우 구속영장 기각된 거는 청와대에서 데리고 있던 검사 출신들이 강력하게 로비 비슷한 걸 했다는 거야. 절대 구속시키면 안 된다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우병우는 최후의 비겁함을 보여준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모든 것을 다 박근혜에게 미루고 나와버렸습니다. 시켜서 한 일인데 내가 어쩔 것이냐, 공무원으로서 그런 논리로 방어를 했다라고 그래요. 결국에는 우병우에 의해서 박근혜 탄핵 사유가 하나 더 추가되는 측면. 근데 이게 좀 되게 이율배반적인 측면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재용이 구속 기각됐을 때 보수단체들 그 사람들이 환호했잖아요. 근데 이재용은 박근혜가 강압해서 그렇게 된 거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거든. 박근혜 탄핵 사유는 계속 추가되고 있는 거예요. 뇌물죄 때문에 죄의 경감이 좀 달라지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마찬가지로 우병우마저도 박근혜를 팔고 나왔다. 그 정도가 된다면 탄핵이 되는 국면에서 박근혜가 느끼는 배신감 정말 대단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문고리 삼 인방들도 지금 현재 특검 조사받고 또 헌재에 나오네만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지만 결국에는 박근혜에게 유리한 증언은 한마디도 안 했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문고리 삼 인방 그렇지, 우병우 그렇지, 그 박근혜 권력의 기생에서 호가호위하던 자들이 결국엔 박근혜를 다 버리는 모양새입니다.
그들한테 박근혜는 주군이 아니라 도구였던 거예요.
오, 좋은 표현, 좋은 표현.
어, 타고 다니는 말이나 끌고 다니는 차에 불과했지 결코 그들이 주체였다고 생각하지 객체로 생각하지 않는 거지.
음.
따라서 박근혜는 이제 이용가치가 끝나고 자기들의 죄를 대신 대신 이제 옥바라지 해줄 욕바지가 돼버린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우병우의 지금 이 태도는 최고 책임자로서 가질 수 있는 게 검찰의 어떤 권력을 쥐고 있는 검찰 조직의 최고 책임자로서 할 수 있는 최악의 선택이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 이게 또 하나의 기회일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우병우를 쳐내고 우병우가 안고 가겠다라는 자세로 지금에 있는 사태를 뒤집어 안아버렸으면 최소한 우병우한테서 끝나고 우병우에 반개돼 있는 조직들은 살아남을 수 있는 마지막 그 도생의 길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있었을지 모르는데 우병우하고 연관된 사람 지금까지 아무도 법적 처벌을 받은 사람이 없어요. 우아래로. 다 그 우병우가 시켜서 했든 우병우한테 일을 지시를 했든 그만큼 우병우의 권력이 확실하다는 것만큼은 인정을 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마지막까지 자기들 조직에 또는 자기들끼리 살아남겠다고 이런 식의 그 조직 운영을 하게 되면 어차피 정권은 바뀌잖아요.
음.
바뀐 정권 안에서 검찰 개혁이 그만큼 혹독해지고 그 조직들에 연관돼 있던 애들이 훨씬 가혹하게 뒤에 이 책임을 져야 될 것이라는 면에서는 이거는 우병우 개인한테는 좋은 일이었을지 모르지만 우병우에 소속된 조직들한테는 더욱더 위기 상황이 드러나게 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반대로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예, 어쨌든 뭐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잊었으니까 우병우 혐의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위 공무원 인사 개입 및 민간인 사찰이 있었고요. 최순실 등 대통령 측근 비리 묵인 방조가 있었고요.
어, 이석수 특별감찰관 감찰방해가 있었고 개인 비리가 몇 개 있고요. 여러 가지 한 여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최순실이 어디에서 정보를 얻어서 인사에 개입했냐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병우가 사찰과 국정원 자기 이 차장 라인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그 수집을 대통령한테 줬든 최순실한테 줬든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직권남용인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바로 우병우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요. 최순실이가 국정을 농단하는데 손발이 누구였냐가 중요하거든요. 그게 우병우라고 보는 거 아닙니까? 국회에서는. 어, 소추위원단도 그렇게 보는 것이고 그다음에 특검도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 많은 정보를 최순실이 어떻게 얻었겠느냐 이거거든요. 이게 바로 민정수석실에서 나오지 않으면 불가능한 자료들을 최순실이 갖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최순실은 어, 이거를 박근혜로 받았느냐? 이게 지금 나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아니라면 그러면 최순실 너는 우병우한테 받았네. 그러면 우병우가 지금 얘기해야 될 건 그 정보를 너는 최순실한테 줬니? 박근혜한테 줬니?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특검이. 그러면 우병우는 답을 해야 돼. 난 모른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리고 나는 최순실을 모르고 나는 그 정보를 줬다 해도 박근혜한테 줬고 박근혜는 최순실한테 줬는지 안 줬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래야 박근혜 범죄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병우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렇게 중요한 자를 왜 특검이 수사를 뒤로 미뤘냐 이게 지금 관건입니다. 왜 뒤로 미뤘겠습니까? 바로 거기에 특검 내부에 논쟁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병우 수사와 관련해서. 그래서 잡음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런데 일부 특검의 현직에 있는 검찰들이 우병우 수사를 꺼렸다는 거예요. 꺼렸다는 이유를 들여다보니 오 일 후에 나 돌아갈 텐데 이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음, 특검에서 이제 검찰 조직으로 돌아갔을 때 여전히 우병우 라인이 살아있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내가 보복을 당할 수가 있겠구나.
그렇죠. 바로 그 점입니다. 이것 때문에 특검 내부의 지도부와 어, 현직 검사들 간의 갈등론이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첫 번째.
응. 음. 음.
그리고 지금 아까 찌라시님이 핵심적인 얘기를 했는데 어떤 거냐면 지금 우병우 사단이 축출되지 않았어요. 국정원 이 차장도 그대로 있고요. 각종 검찰들의 주요 인사, 검사장급들 주요 인사에 우병우 라인들이 축출되지 않았어요. 교체지도 않았어요. 국세청에도 그대로 있어요.
아무도 다친 사람이 없다니까 그 라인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평검사나 특검검사 입장에서 나 오 일에 돌아갈 텐데 이렇게 해서 뒤로 미루다가 반기해버린 겁니다. 우병우 수사를. 그러다 보니까 그 기소 내용을 보니까 형편없었던 거예요. 국정농단 사건 재판부에 제출도 안 했습니다. 개인 비리 몇 개 두 개로 올렸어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의혹을 제가 지금 불러드리는 직권남용 문제 이런 등등은 기소 그 구속영장에 청구하지도 않아 버렸답니다. 이런 문제점이 있어서 우병우가 굉장히 지금 그 구치소에서 나올 때 표정 보셨어요? 비웃는 거?
아, 정말 짱돌로 입을 조사버리고 싶더라. 이게 입 다문 미소 있잖아요.
음.
찍 웃으면서 오는데 그거는 바로 특검을 비웃는 게 아니에요. 국민 팔십 퍼센트를 비웃는 겁니다. 개자식이에요.
니들이 날 잡아? 어, 이렇게.
그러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근데 우병우는 조사할 때 그런 이야기 했다고 그래요. 결국은 자기 디스도 한 거예요. 뭐냐면은 나는 대통령이 지시사항 내려주면 아래로 전달하고 아래에서 보고 올라오면 거기 받아가지고 보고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국정농단의 핵심인 최순실에 대해서는 아직도 몰랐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자기 스스로가 무능함의 극치를 보여준 거예요. 그 논리라 그러면 아니 지금 나오고 있는 보도만으로도 사상 초유의 이런 사건인데 그걸 모르고 있었다는 게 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만약에 진짜로 몰라갖고 그랬다 그러면 얘는 사형감이야.
그렇죠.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결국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지시해서 한 거지 내가 주도한 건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보도는 어떻게 나오고 있었냐면 그 똑같은 날 개헌, 박근혜가 개, 국회에 와서 개헌 투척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곱 시간 만인가 뒤집힌 거, 그것도 우병우 작품이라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렇죠.
사실관계 몇몇 개 가지고도 우병우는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음,
자기는 최순실을 몰랐다. 근데 그때만 해도 근데 어, 너의 처가와 최순실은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지 않았냐? 라고 해도 그건 처가의 문제지 나랑은 관계없고 나는 그냥 최순실을 몰랐다.
그렇지.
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밝혀진 바에 의하면 우병우와 최순실이 골프를 치면서 처음에 만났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애초 다 위증인 것이고 아니 아니
우병우 장모? 어. 음.
직접, 예, 직접 같이 쳤다는 거야.
우병우와 최순실이
진짜?
어,
어
어.
프로 골퍼가 같이 동반 라운딩을 해줬대.
해주면서 어, 어.
최근에 나온 정보예요?
그게
예.
어, 그렇구나.
특검이 밝혀낸 바예요. 그런 등등 이 사람의 몇 가지 사실관계만 확인을 해도 이미 특검이 굉장히 어, 이 사람의 거짓말을 많이 밝혀냈다고요. 그런데도 어, 거기에 대해서 지금 법원이 어, 이 구속영장을 기각을 시켜버린 거는 사실 나는 이 문제는 특검 문제가 아니라 어, 법원에게 이 문제를 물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법원하고 특검을 동시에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설명을 하나 드릴게요. 증인이 나왔어요. 최순실이하고 골프를 쳤다고. 이건 증인이에요. 그럼 물증을 확보해야 재판부에서는 구속영장을 때린단 말이에요. 물증이 없어요. 그러니까 특검 내부에 수사를 안 한 겁니다. 미뤄버렸어요, 뒤로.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특검에서는 구체적인 증언 말고 증거를 확보해야 될 거 아닙니까? 쳤다라고, 쳤다라고 무슨 뭐 일정을 카피하거나 또는 거기에 씨씨티비를 확보하거나. 그런데 그게 지금 구체적으로 제출하지 않았다는 게 법원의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는 구속을 못 시킨다는 겁니다. 구속 사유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우병우의 제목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한 여섯 가지 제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지 않고 두 건만 올린 겁니다. 두 건만. 그러면 두 건을 올렸다는 이유는 그만큼 보강 수사를 안 했다라는 증거잖아요. 특검에서. 음, 음.
그거를 그렇게까지 바라볼 시각이 없는 게 우병우 근무처 청와대 서버만 압수수색해도 그런 측면이 있어가지고 이 법이 참 미비점이 은닉 또는 범인이 암약했을 것으로 예상되는 거기를 권력이 압수수색을 못하게 해.
음. 그렇죠. 그런 것도 있긴 하죠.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우병우가 구속되지 못한 결정적인 이유가 청와대 압수수색을 못한 거거든.
음.
그러면 법원은 범인들이 사실상의 자기들의 범죄를 인정한 것으로 보고 구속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그게 없는 거야.
그렇지. 거기, 거기 위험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보여줄 수 없어 하고 문을 닫고 있었는데 그 문을 억지로 이, 이거 안, 안 열, 그러니까 음주운전도 그거 있잖아. 끝까지 안 불면 분 걸로 해갖고 저기 돼버린단 말이야. 구속돼버린단 말이야. 그것처럼 끝까지 정당한 조사 요구에 응하지 않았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법적인 책임을 물어가지고 구속시켜서 나중에라도 조사를 했어야 된다는 거지.
음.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제가 전자에 얘기한 거는 항간에 떠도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어떤 방식으로 이제 분석이 가능하냐면 특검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긴급해요. 왜 그러냐면 일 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수사가 종결이 돼야 되는 것이고, 문제는 공소 유지에 필요한 어, 증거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공소 유지를 하기 위한 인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오히려 우병우를 특검이 지금 갖고 노는 게 아니냐. 우병우를 슬쩍 구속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사회적 공분을 일으키고 그리고 정치권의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서 특검 연장에 정당성을 확보하는 게 아니냐라는 두 개의 분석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불화설이나 또는 우병우의 사단이 암약한다는 설 플러스 하나, 두 번째는 오히려 특검이 우병우를 가지고 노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우병우를 통해서 특검 수사 기간을 연장하려는 모티브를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 두 가지 해석이 지금 가능한 것입니다.
예.
예.
역사상 가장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는 특검팀을 저는 오염시키고 싶진 않고 지금 말씀하신 후자의 경우가 더 의도가 있지 않을까라고 제 스스로 한번 위안을 삼아 봅니다.
그럼요. 예. 음. 음. 저도 그렇게 봅니다.
예.
예.
그리고 실제로 문고리 삼 인방들도 지금 현재 특검 조사받고 또 헌재에 나오네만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지만 결국에는 박근혜에게 유리한 증언은 한마디도 안 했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문고리 삼 인방 그렇지, 우병우 그렇지, 그 박근혜 권력의 기생에서 호가호위하던 자들이 결국엔 박근혜를 다 버리는 모양새입니다.
그들한테 박근혜는 주군이 아니라 도구였던 거예요.
오, 좋은 표현, 좋은 표현.
어, 타고 다니는 말이나 끌고 다니는 차에 불과했지 결코 그들이 주체였다고 생각하지 객체로 생각하지 않는 거지.
음.
따라서 박근혜는 이제 이용가치가 끝나고 자기들의 죄를 대신, 대신 이제 옥바라지 해줄 욕받이가 돼버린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우병우의 지금 이 태도는 최고 책임자로서 가질 수 있는 게 검찰의 어떤 권력을 쥐고 있는 검찰 조직의 최고 책임자로서 할 수 검찰 개혁이 그만큼 혹독해지고 그 조직들에 연관돼 있던 애들이 훨씬 가혹하게 뒤에 이 책임을 져야 될 것이라는 면에서는 이거는 우병우 개인한테는 좋은 일이었을지 모르지만 우병우에 소속된 조직들한테는 더욱더 위기 상황이 드러나게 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반대로 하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예, 어쨌든 뭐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잊었으니까 우병우 혐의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위 공무원 인사 개입 및 민간인 사찰이 있었고요. 최순실 등 대통령 측근 비리 묵인 방조가 있었고요. 어, 이석수 특별감찰관 감찰방해가 있었고 개인 비리가 몇 개 있고요. 여러 가지 한 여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최순실이 어디에서 정보를 얻어서 인사에 개입했냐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병우가 사찰과 국정원 자기 이 차장 라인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그 수집을 대통령한테 줬든 최순실한테 줬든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직권남용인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바로 우병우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요. 최순실이가 국정을 농단하는데 손발이 누구였냐가 중요하거든요. 그게 우병우라고 보는 거 아닙니까? 국회에서는. 어, 소추위원단도 그렇게 보는 것이고 그다음에 특검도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 많은 정보를 최순실이 어떻게 얻었겠느냐 이거거든요. 이게 바로 민정수석실에서 나오지 않으면 불가능한 자료들을 최순실이 갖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최순실은 어, 이거를 박근혜로 받았느냐? 이게 지금 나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아니라면 그러면 최순실 너는 우병우한테 받았네. 그러면 우병우가 지금 얘기해야 될
수 있는 최악의 선택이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 이게 또 하나의 기회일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우병우를 쳐내고 우병우가 안고 가겠다라는 자세로 지금에 있는 사태를 뒤집어 안아버렸으면 최소한 우병우한테서 끝나고 우병우에 반개돼 있는 조직들은 살아남을 수 있는 마지막 그 도생의 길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있었을지 모르는데 우병우하고 연관된 사람 지금까지 아무도 법적 처벌을 받은 사람이 없어요. 우아래로. 다 그 우병우가 시켜서 했든 우병우한테 일을 지시를 했든 그만큼 우병우의 권력이 확실하다는 것만큼은 인정을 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마지막까지 자기들 조직에 또는 자기들끼리 살아남겠다고 이런 식의 그 조직 운영을 하게 되면 어차피 정권은 바뀌잖아요.
음.
바뀐 정권 안에서
우병우 구속영장 기각된 거는 청와대에서 데리고 있던 검사 출신들이 강력하게 로비 비슷한 걸 했다는 거야. 절대 구속시키면 안 된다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우병우는 최후의 비겁함을 보여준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모든 것을 다 박근혜에게 미루고 나와버렸습니다. 시켜서 한 일인데 내가 어쩔 것이냐, 공무원으로서 그런 논리로 방어를 했다라고 그래요. 결국에는 우병우에 의해서 박근혜 탄핵 사유가 하나 더 추가되는 측면. 근데 이게 좀 되게 이율배반적인 측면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재용이 구속 기각됐을 때 보수단체들 그 사람들이 환호했잖아요. 근데 이재용은 박근혜가 강압해서 그렇게 된 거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거든. 박근혜 탄핵 사유는 계속 추가되고 있는 거예요. 뇌물죄 때문에 죄의 경감이 좀 달라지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마찬가지로 우병우마저도 박근혜를 팔고 나왔다.
그 정도가 된다면 탄핵이 되는 국면에서 박근혜가 느끼는 배신감 정말 대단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